데이터들이 다 나와 있잖아요. 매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나는 그냥 확실한 게 좋아.
네, 네, 그렇죠.
근데 이런 사람들은 권리금을 주고 이제 인수받게 되죠.
음. 예비 창업자 입장에서는 신규 창업, 인수 창업 각각의 성공 사례가 되게 궁금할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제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
네.
어, 프랜차이즈 창업으로 예를 들면 요즘 창업의 일 순위라고 하는 그런 프랜차이즈 카페 브랜드들이 있어요.
음. 네네.
어, 이걸 인수 창업할 때 웬만큼 장사가 된다고 하면 얼마를 줄까요?
음. 뭘요?
일단 음, 카페가 굉장히 유명한 카페가 있는데 권리금을 주고 사야 돼요.
네. 그 권리금 가격이요?
음, 네.
일억,
일억에는 절대 살 수가 없어요.
삼억.
맞습니다.
어.
그러니까 이억에서 사억 정도. 그러니까 열다섯 평이거든요.
네.
열다섯 평의 모 프랜차이즈 카페 브랜드는 비싸요.
너무 비싸다.
부르는 게 값이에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이억에서 사억 정도 가다 보니까 돈이 모자라시는 분은 그걸 할 수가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상권 분석만 좀 잘